사띠야, 오늘도 한 일곱 시 반쯤, 오늘 조금 일찍 나오는데 일곱 시 조금 넘으니까 나름 그럴만하다. 낮에는 여전히 삼십오 도, 육 도까지 올라온, 오늘은 삼십오 도, 육 도까지 올라왔던 것 같은데, 저녁 딱 해지고 나면 그나마 여기 좀 조절이 되니까. 이렇게 일로 가자. 살만하지. 아, 비만 안 오면 다 웃으면 진짜 좋겠구만. 비 소식이 또 안 온. 또 이러다가 한 팔월 말쯤 돼서 폭우 내리라고 그러나. 아, 진짜 너무하네. 기다리는 나를 저기가 창원, 경남 창원의 산, 정병산. 저기 가서 물 떠가지고 먹고, 저기 한 번씩 올라가면, 정상에 올라가면 창원 시내가 싹 다 보여. 저 산 너머는 창원 그 완전 시내, 여기는 창원, 창원 외곽 쪽 시골 농촌. 저거 산 넘으면 창원 시내, 창원 공단도 많고 아파트도 많고 막 이런, 이런 곳이고, 어. 저 산 하나에 따라서 달라지죠, 완전히 분위기가. 근데 저 산이 이제 뚫렸어, 터널이. 그래서 뭐 차 타고 가면 뭐 한 이십 분? 이십 분만 가면 된다고 봐야지. 이십오 분? 이십 분? 이 정도. 이제 벼가 이제 벼도 꽃이 피고 이삭이 맺히고 하는 시기가 돼가 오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또 물을 넣어줘야 돼. 모든 식물들이 꽃이 피고 뭐 이렇게 할 때 물이 필요하거든. 그 바짝 말, 이쪽에는 바짝 말렸잖아요. 이거 이렇게 쭉 바짝 말렸다가 이거는 이제 늦게 심은 거지. 바짝 말렸다가 조금 있으면 이제 물을 또 채워 넣고, 그게 이제 방법이지.